안녕하세요. 십 분 전기 전진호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MC 논리회로를 다뤄볼 건데요. 이거 출제 빈도가 공팔, 십삼, 십사, 이십이, 이십오 회로 정말 자주 나오는 필수 개념입니다. 특히 인터록 구성은 시험에 거의 매번 출제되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화면에 보이는 시퀀스 회로도를 보시면요. 피비 제로부터 시작해서 피비 원, 피비 투, 피비 쓰리 세 개의 푸시 버튼이 있고 각각 MC₁, MC₂, MC₃ 전자접촉기를 제어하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엠씨 쓰리에 대한 논리식을 쓰는 거고요. 두 번째, 피비 원을 누르면 피비 투와 피비 쓰리를 눌러도 엠씨 투와 엠씨 쓰리가 동작하지 않게 하려면 어떤 전기적 구성이 필요한지 묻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터록 개념이에요. 먼저 첫 번째 문제, 엠씨 쓰리의 논리식부터 볼게요. 엠씨 쓰리는 피비 제로, 피비 쓰리 플러스 엠씨 쓰리, MC₁, MC₂. 이 식을 하나씩 뜯어보면요. 피비 제로는 정지 버튼이에요. b접점으로 직렬 연결되어 있어서 정지 버튼을 누르면 전체 회로가 끊깁니다. 피비 쓰리 플러스 엠씨는 기동과 자기유지를 의미해요. 피비 쓰리를 누르면 엠씨 쓰리가 동작하고 한번 동작하면 MC₃ 자신의 A접점이 병렬로 연결되어서 버튼을 떼도 계속 동작하는 자기유지 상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MC₁, 엠씨투는 엠씨원과 엠씨투의 b접점이 직렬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바로 인터록입니다. 엠씨원이나 엠씨투가 동작 중이면 엠씨 쓰리는 절대 동작할 수 없게 막아주는 안전장치죠. 두 번째 문제, 인터록 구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인터록은 두 개 이상의 장치가 동시에 동작하지 못하게 상호 배제하는 구성입니다. 예를 들어 피비 원을 눌러서 엠씨 원이 동작하면 엠씨 원의 b접점이 엠씨 투와 엠씨 쓰리 회로에 직렬로 들어가서 그 둘이 절대 동작하지 못하게 합니다. 반대로 피비 투를 눌러서 엠씨 투가 동작하면 엠씨 투의 b접점이 엠씨 원과 엠씨 쓰리를 막고 피비 쓰리를 눌러서 엠씨 쓰리가 동작하면 엠씨 쓰리의 b접점이 엠씨 원과 엠씨 투를 막습니다. 이렇게 전기적 인터록을 걸어주면 세 개의 전자접촉기가 절대 동시에 동작하지 않게 보호할 수 있어요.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화장실 문 비유 기억나시죠? 안에서 잠그면 밖에서 못 여는 것처럼 하나가 동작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차단되는 원리입니다. 자, 정리해볼게요. MC 논리식은 정지, 기동 플러스 자기유지, 그리고 인터록 b접점의 곱으로 표현됩니다. 인터록은 b접점을 서로 교차 삽입해서 동시 동작을 방지하는 전기적 구성이에요. 출제 빈도 높으니까 논리식 형태와 인터록의 개념 꼭 암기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 남겨주세요.